안녕하세요. 가인하우징 김아리 플래너입니다. 어, 여기 현장은 제가 지난번에 포룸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쓰리룸 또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곳은 지금 야당역에서 도보로 팔 분, 그리고 또 어, 편의시설은 운정신도시가 도보로 오 분 정도 걸으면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은 알아두실 게 스쿨버스가 이 앞쪽에 온다고 하니 한 일 분만 걸어가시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여기는 지금 현장은 총 팔십 세대가 있고요. 어, 일 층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관부터 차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laughs> 네, 지금 현관에 나와 있는데요. 현관 우측으로 보시면 총 지금 다섯 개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것으로도 지금 충분히 넓은데요. 지금 제 우측에 여기 히든도어를 해서 보시면은 지금 팬트리 공간으로 적지만 충분히 지금 수납하기 좋게 뭐 여기에 추가적으로 신발장을 설, 선, 뭐 선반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보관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또 이제 독일식 창호가 설치가 되었네요. 그 예쁜 벤치도 있습니다. 도장 마감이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어서 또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 벽 조명도 너무 이쁘네요. 예쁜 손잡이를 하고 가면 지금 양개어 도어로 너무 이쁜 분홍색으로 마감이 되었네요. 지금 제일 첫 번째로 어, 왼쪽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너무 느낌 있지 않나요? 이쪽에서 이렇게 이런 매트리스 있으면 여자분들은 뭐 커피를 마시거나 이제 창밖을 보거나 충분히 지금 창이 워낙 넓고 되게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뭐 침대를 여기 밑으로 이어지게 해서 하셔도 될 것 같고 충분히 방은 적지 않은 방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온도 조절기 각 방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복도를 나가면 좌측에 두 번째 작은 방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미 디피가 너무 이쁘게 돼 있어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비슷하게 음, 인테리어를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녀방으로 또는 여기 뭐 책상, 그 다음에 어, 침대 이렇게만 하셔도 정말 공간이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쪽 방도 삼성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요. 깔끔하게 엘이디 등이 설치되어 있네요.
복도를 나오시면 왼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가 따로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요렇게, 근데 남색으로 되어 있어서 또 여기 시크한 매력이 있네요. 검정색 이제 블랙 계통으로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터치식 거울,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일체형 이제 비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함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제가 거실을 보시면 아, 지금 뭐 막 환하게 햇빛이 비치진 않지만 온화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지금 따뜻한 느낌 여러분도 느끼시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엄청 이 조명 때문에 왠지 좀 더 온화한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 양쪽으로 wainscoting이 마감이 되었고요. 여기 도장이 너무 잘 되셔서 인테리어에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는 어, 타일 시공까지 돼 있어서 음, 이쪽은 아트 월은 충분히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창이 아치형으로 이제 독일식 창호를 사용, 이제 시공으로 되었는데요. 너무 이쁘죠, 창이. 그리고 위쪽에는 삼성 에어컨 시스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은 이제 타일로, 음, 폴리싱 타일로 되었는데요. 지금 여기는 화이트 계열로 엄청 깔끔한 이미지가 되어 있네요. 이 앞쪽으로는 지금 주방도 여기는 이제 공간 활용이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한 켠으로 주방이 있고 이 왼편, 왼편을 보시면 또 다른 다이닝 공간이 있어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일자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앞쪽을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기역자로 또 인테리어가 시공이 되었네요. 어, 꼭 무슨 일식집을 온 것처럼 여기에서 이제 뭐 초밥을 드려야 될 것처럼 남편분 초밥도 만들어 드리고 여기서 요리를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옵션을 설명을 드리면은, 음, 냉장, 냉장고, 뭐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비스포크 들어가고요. 위에 수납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엘리카 후드, 삼 구 인덕션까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네요. 싱크홀도, 어, 싱크볼도 지금 뭐 널찍하니 돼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수납 또한 지금 양쪽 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지금 독특하게 창이 어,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이쪽도 열고 저쪽도 열고 요리하시면서 충분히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조명도 깔끔하게 포인트 조명을 레일 포인트 조명을 사용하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주방도 엄청 깨끗한 이미지가 느껴지네요. 이쪽 한켠에 보시면 좀 팬트리 치고는 상당히 넓은 다용도 공간이 생겨요. 어, 여기는 지금 세탁기, 건조기도 양쪽으로도 가능할 것 같고 위아래쪽으로도 가능할 것 같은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수납을 만드시면 뭐 따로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충분한 공간, 수도가 양쪽으로 있다 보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쪽 공간 또한 어 아까 저기 말씀드린 거는 그냥 간단하게 식사하시기 좋은 거고요. 이제 가족들이 드시기에는 지금은 두 개의 테이블인데요. 이걸 좀 더 길게 사 인용이나 뭐 육 인용까지도 여기 폭이 넓다 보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분 또는 여섯 분 여기에서 이제 식사하시면서 은은한 조명에 가족끼리 이제 회의도 하시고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안방은 좀 뭔가 있을 것 같죠? 약간 북유럽풍으로 골드색 프레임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니 안방이 사실 상당히 넓어요. 여기는 창도 상당히 크고요. 지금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가지고 어, 진짜 넓은 안방인데요. 어, 위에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아랫부분은 이제 아까는 타일이었는데 바닥이 헤링본 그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지금 이 침대가 상당히 큰데 이 침대를 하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포인트로 이 아치형 문을 들어가 보면요. 이쪽은 파우더룸으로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아직 거, 이제 거울이 안 달렸는데 여기 거울 하시고 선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을 보면은 이제 부부 욕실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다 투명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투명한 게 싫으시다, 나는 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숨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필름 시공을 하시던 아니면 여기 커튼을 하셔가지고 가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도 상당히 넓은데요. 또 아치형 문을 지나오시면 여기에 시스템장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진짜 넓어요. 어, 공간도 이 정도면은 이제 뭐 겨울옷까지도 충분하실 것 같고 여기가 또 층고도 높다 보니까 활용이 정말 백 퍼센트 잘 되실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뭐 습기도 덜 차게 창문까지도 시공이 되었네요. 알짜배기 공간인 것 같아서 너무나 좋네요, 저는. 네, 오늘, 어, 지난번에 이제 포룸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은 쓰리룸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아, 쓰리룸도 저는 이제 포룸보다는 넓진 않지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고 너무 좋아요. 저는 이 현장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로 전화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Preview.